우촌티비 천칠백오 회 나래시조 백오십삼 호에 실린 박희정 시인의 작품을 만나겠습니다. 더딘 절정, 박희정. 내 생에 꽃피는 건 참 더디고 힘든 일. 짐승과 연민 사이 싹트지 못한 촉들. 앙금이 가라앉은 후에도 고비가 출렁댔다. 어떤 꽃이 손 내밀까 궁금할 때쯤이면 당신은 노을처럼 송잎을 물들이고 바람은 공회전하며 꽃술을 불러왔다. 만개를 소망하는 건 섣부른 기대일까? 몽우리에 닦지 못한 기록이 물렁할 때 계절은 겨를도 없이 박제되고 있었다.